여러분들이 스윙의 크기가, 백스윙의 크기가 굉장히 오버가 되는 과도한 백스윙을 했을 경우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그 원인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하면서 임팩트 할 때 이 타이밍이 내 스스로가 통제가 될 수 있는, 회전을 할 때 같이 몸통과 클럽 헤드와 손이 모든 것이 일체감 있게 같이 어느 시점에서 맞아지는 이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데요. 백스윙의 높이가 상대적으로 적당하지 않고 더 많이 오버가 되면 몸통이 회전을 했을 때 다운스윙 할 때 제 위치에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되면 클럽 헤드가 늦게 따라오게 돼서 슬라이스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게 되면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 것은 나의 스윙이 너무 커서 다운스윙을 할 때 타이밍이 맞지 않는 게 아닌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 보십시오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회전을 할 때도 아무리 잘 제가 쳤다 하더라도 회전 속도에 헤드가 따라오지 못한다라면 무조건 슬라이스가 난다라는 것을 방금 보셨고요. 그렇기 때문에 스윙의 크기를 줄여주는 것이 참 좋을 텐데요. 스윙의 크기를 줄이는 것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듬을 좀 더 바꿔주신다라면 훨씬 더 스윙 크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자, 무슨 얘기냐면 샷을 하실 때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형태의 느린 템포를 가지고 하시면 백스윙을 할 때 오버스윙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윙의 리듬을 한 박자를 더 빠르게 한번 해보십시오. 그 대신 조건은 나의 척추 각도와 모든 그 균형을, 무게중심을 갔다 왔다 하는 부분과 회전하는 것까지도 세 박자의 모든 것을 맞춰야 된다는 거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지금 보시면 하나, 둘 했을 때 벌써 다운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버스윙이 될 수 있는 여유를 주지 않는 거죠. 볼을 강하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리듬감을 조금 더 빨리 해서 몸에 힘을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요. 있는 그대로 해서 리듬만 빨리 해서 한번 쳐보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슬라이스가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. 하나, 둘. 네, 이런 형태로 말이죠. 꼭 연습해 보십시오.